아니 근데 10 제레온을 하는 게 굉장히 오랜만인데 방금 살짝 고민했던 게 연습입니다 칠까 말까 고민하다가 안 치긴 했거든요. 이거 아군 사기를 위해서 안 치는 게 맞았던 거겠죠? 아니 그래도 아군 사기를 위해서 안 치는 게 맞은지 않았나. 엔지 한 방에 죽이고 웨슬리 구르기 빼고 한 방에 죽이고 이글 근딜이라 치면 한 방에 죽이고 사기 진작을 위해 그냥 잘한다고 하면 되지 않냐고요? 아니 그러고 싸면은 두 배로 하향. 아니 차라리 말을 하지 않는 것보다 못한. 어떤데 초반부터
화내지 말아요.
근데 잡긴 했거든요?
잘 가시.
아 그냥 벨져가 이거 대박 먹는 줄 알았으면 냅다 뛰어가가지고 그냥 레퀴엠 날릴걸. 미안하다.
잘 가시.
반응할까 못할까 웨슬리가. 일단 이글은 잡았고요. 아니 나 웨슬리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이글이었네? 오히려 좋아. 라이언 나오고 접었는데 그때보다 게임 많이 나아졌냐고요? 제가 볼 땐 괜찮은 듯? 일단 아이작 마무리하고 게임 괜찮아요? 지금 되게 오.
내 이름을 기억.
근데 맞길에 유저는 좀 줄긴 했어. <laughs> 근데 오히려 반등의 기회를 노려볼 수 있는, 아니 오히려 지금 야물딱지게 지금 이거 딱 준비해가지고 반등을 노려볼 수 있는.
내 이름.
오?
잘 가시.
얘들아 다 잡기라 함. 뭐야 아이작 손 났는데?
저는 근데 공식전을 늘 추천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오히려 일반보다 더 나을 수도 있어, 내가 봤을 때는.
공식은 철저히
왜냐하면 일반전도 옛날이랑 다르게 이게 가벼운 느낌은 아니어가지고 이게 헤비하거든요. 아니 어차피 둘 다 헤비할 거면은 보상 주고 티어로 이게 확실한 그래도 그 MMR을 가지는 공식이 나을지도. 옛날에는 일반이 좀 가벼웠거든요, 분위기가. 그래서 약간 일반전이 진짜 약간 일반전 딱 그 느낌이었는데 요새는 일반도 좀 많이 무거워져가지고 옛날에 비해서. 아니 심지어 공식은 게임만 하면 보상을 줘. 아 이거 웨슬리한테 유혹당했네.
나
<clears throat> 사이퍼즈 탱크만 했는데 지금 탱크 어떤가요? 막 엄청 다르진 않은데 전체적으로 메인탱이었던 애들이 하향세를 많이 먹었고 좀 조정을 많이 당했고, 그리고 옛날만큼 단단하진 않아요, 포지션이 없어져서. 그래서 약간 맞으면은 진짜 죽어버린다, 약간 그게 좀 탱커 입장에서 다르긴 하죠 아무래도. 근데 그래도 이 정도면은 목걸이 패치 들어오고 나서, 아니 목걸이 패치랑 이거 티셔츠 가격 조정 패치 이거 들어오고 나서 그나마 할만해진 듯? 아니 진짜 대개편 직후에는 그냥 진짜 순살 치킨이었음 싹 다. 지금 그냥 약간 TTK 조금 늘어난 것이 이게. 뭐래?
지금
어?
잘 가시.
아 내가 잡은 게 뭐야? 아니 내가 잡은 게 쟤였네, 신캐였네? 아니 칼라디누스 본체 죽어도 그냥 알아서 터지네. 아 근데 대개편 패치하고 나서 야 저거를 꺼내면 어떡하냐 약간 그런 느낌은 거의 없어요. 아니 이제 뭘 꺼내든 할 말은 있어. 아
타워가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아니 나 이거 너무 안일했나? 이거 NG한테 창 고정된 거만 아니면은 핵으로 죽을 일이 없었는데. 근데 가면 갈수록 이제 호불호는 적어질 겁니다. 왜냐면은 그 칼에 불호를 가졌던 분들은 다 접었기 때문에. <laughs> 아니 진짜 미친 불호면은 이미 접었기 때문에 다 지금 남아있는 사람들은 강제로 호가 된 사람들밖에 없음. 가는 중.
아군 타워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예? 예?
안심.
예? 아니 이거에, 아니 마지막 한타가 좀 이상한데 이거? 아니 레케 망했을 때만 해도 그냥 눈앞이 캄캄해지면서 그냥 숨이 턱 막히고, 아 이번 한타 지면은 약간 역전 시대로 나올 것 같은데 약간 별의 별 걱정 다 했는데 이게 이렇게 된다고?
명예로운 전투였다.
8번 출구 재밌지.
그 약간 루포형?
이상현상.
약간 너무 무섭지도 않고 너무 그렇다고 뭐 아무런 그것도 없는 건 아니. 죽었나? 아 죽었네. 아니 지금 해두려고 사둔 게임은 많은데 검은오공도 있고요, 스파이더맨 무슨 그것도 사놨고, 아니 사둔 건 많은데 뭔가 할 게 너무 많아. 아니 그렇다고 사이퍼즈를 또 안 하면은 또 섭섭하니까 사이퍼즈도 해야 돼. 요새 데바데 재밌어서 데바데도 해야 돼. 롤도 오래 쉬었지만 롤도 해야 돼 다시. 일버다.
와.
얘 금딜레이튼이구만.
이거 뒤에 오기 너무 싫. 이야! 누구한테 하는 말까? 천대 그냥 패던데? 아니 씨 그거. 아 망구 왜 이렇게 웃기냐?
<laughs> 난가?
난가?
It's me?
아니 다들 자의식 과잉이라고 일단 난가 이러고 있는 거. 근데 나도 나한테 하는 말인가 이러고 있었지. 아니 주어가
근데 난 저 채팅 올라올 때 그거긴 해.
왕.
아! 진짜 빈틈의 신인 줄 알았는데.
제 고춘 전에 정말요?
근데 또 나이스한 백업으로 또 좋게 풀렸습니다 이게. 근데 그래서 결국 엘리셔는 누구한테 한 말인 거임?
모르겠어요. 난가?
아 근데 이거 망곤이 친절하게 <laughs> 망곤이 친절하게 여러가지 상황을 다 대체해서 말을 해준 걸로 보아 망곤이었나?
헉! 난가? 블랙버스트. 나이스, 나이스. 아. 아니, 아래에서, 아.
아. 아. 아! 아니 그만!
야. 뭐야, 너.
아!
니가 너 돌. 뭐야? 해냈니?
못 피긴 했거든? 궁 안 써야겠다.
난 뚜비. 뭐야? 나름 잘하네.
아니 이럴 수가?
저 너무 이건 별로라.
아니 그냥 쓸 걸 그랬나?
아니에요? 아, 뒤에 모시가 있. 나도.
얘들아. 아!
아니, 나 사퍼 좀. 나. 지겨.
안돼. 오, 야, 티머실들끼리 뭐 하는 거고 이거?
나이스. 끝에 걸렸다. 아, 난 싸우기 싫었는데.
아!
제 기분 탓인진 모르겠는데. 저 빚쟁이. 얘들아, 이거 잡아라.
아우, 나는 왜 나음? 나이스.
나이스.
나가가가가가.
아, 제노 주기 싫대.
와, 진석이 커더라. 진석이 커더라.
어디를 이렇게 신출귀몰하게 튀셨어요? 야, 티모시끼리 만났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와도. 도와도.
<laughs> 아니, 혼자서 잘 패고 있길래 그냥.
내가 할 수 있는 게 이게 다야.
아군이 타워를 공격 중입니다.
튀자.
튀어이.
한다. 나도 빠질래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나 벨져 빠지길래 나도 빠지고 싶어서 빠진 건데.
넣어줄게, 넣어줄게. 1보다.
어디? 와, 루드빅 돈 다 뿌림. 또 내 잘못이야?
여기 있는데? 어이구.
너 개볼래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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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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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까비!
좋아, 좋아, 좋아!
천천히 해!
걔라도 잡아!
근데 얘네가 먼저 빼고 왔는데?
나 벨져 빠지길래 너 빠지.
씨.
안 하고 싶었는데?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야, 얘 봐줘, 얘 봐줘. 또 찡찡댄다, 또 찡찡댄다, 이거. 봐줘, 봐줘, 봐줘.
내가 지킬 거야.
아니.
슈슈슈슈슈. 도와줘.
적군을 제거했습니다. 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내가 슈퍼 노바를 먼저 썼잖아요. 근데 거기서 궁을 쓰심. 쓸 수 있지. 쓰고 싶으니까.
좋습니다.
역시 모든 일은 벨저가 해내.
야! 내가 어그로 끌어볼게.
가보자, 가보자.
아.
좋습니다.
야, 사냐? 야, 살았으면 됐어. 튀어. 얘들아, 이기고 끝내자. 아유, 이 루드빅 엘리시 이거 빛 능력자 애들 이거 채팅 보는 것도 피곤하다 이거지. 와, 이게 이렇게 되네. 아, 공은 잘 들어갔는데. 나이스.
얘들아, 뭐.
아, 근데 우리 trooper 먹어서 나쁘진 않을지도?
나이스. 오, 해치웠나?
여기 보입니까? 플레이.
오!
좋습니다.
그래도 이겨서 다행이다.
좋습니다.
야, 씨, 이거 졌으면 또 바로 채팅으로.
아니?
아니. <laughs> 뭐 바로 또 아쉬운 소리 막 올라온다고 이거.
걸맞는 상대.